키덜이들 왔어? 안녕하세요, 키덜튜브입니다. 오늘은 제가 출연을 안 하고 있는 리뷰예요. 바쁘다 보니까 막 거기에 차려입고 앉아가지고 조명 치고 막 이러려니까 정신이 없어서 영상을 못 올리겠어서 일단 이것도 어차피 조그만 아이들이고 하니까 편하게 좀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거는 이제 국내에서는 얘밖에 안 나왔어요. 현재 촬영 기준으로 사월 이십일입니다. 사월 이십일이라 요 닌자고 시티 마이크로 버전밖에 안 나와 있습니다. 요게 이제 공홈에서 이천칠백 포인트인가 주고 살 수 있는데 문제는 얘만 살 수는 없어요. 그래가지고 뭔가를 더 사야 배송이 와. 그래서 저는 요거 베스파를 울며 겨자 먹기로 인질극에 걸려가지고 구매를 했고요. 그리고 옆에 보이시는 이 마이크로 닌자고 항구는 국내에는 아직 없어요. 중국에 먼저 물건이 풀려 있더라고요. 그래서 구매를 했습니다. 그래서 완성을 한 상태고요. 보시면 여기 중국에서 건너온 티가 나죠. 중국산 스티커가 붙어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크기는 닌자고 시티 대비 일 점 오 배 깁니다. 이거는 본품도 똑같아요. 그래서 보시면은 사 스터드가 더 긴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얘는 팔 스터드고 항구는 총 십이 스터드가 되겠습니다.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연결을 했고요. 보시면은 정말 잘 구현을 해놨어요. 실제 제품들도 이렇게 난간이 이어지는데 마이크로 아이들도 이렇게 난간이 이 층 난간이 이어지도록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항구가 사실은 닌자고 시티 항구도 얘가 좀 제일 빈약하긴 해요. 좀 길긴 한데 너무 낮고 볼륨이 없어가지고 옆에 이 닌자고 시티와 이제 곧 나올 닌자고 시티 정원에 끼면 얘도 볼품이 없어질 것 같긴 해요. 여기 지금 매뉴얼 보면은 맨 뒷장에 보시면은 제, 저는 여기까지 완성을 해 놓은 거죠. 이렇게 세 번째 게 정원이고 얘가 아마 마켓 이름을 달고 나올 건데 총 지금 일반 모델이랑 똑같이 네 개가 구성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아마 다섯 번째가 나오면 그 다음에 뭔가 나올 것 같고 이쪽에서 봤을 때도 진짜 묘사를 잘 해놨어요. 어, 있을 건 다 있었는데 다시 아쉬운 게 여기에는 엘리베이터 표현은 안 돼 있습니다. 쉽지 않았겠죠. 여기 원래 엘리베이터가 있어야 되는데 엘리베이터는 없고 그 외의 것들은 앙증맞게 다 표현을 해줬고 항구는 이 말 그대로 항구 뒤쪽이 메인, 메인이기 때문에 여기 지금 부두도 다 표현을 해놨고 아마 배랑 관련된 무슨 장치 같은데 이게 실제로도 있거든요. 근데 여기도 있다. 그리고 이 배는 나룻배. 얘는 여기서 안에서 나오는 거. 여기에 정박할 용도는 아니고 여기 이제 큰 거 닌자고 시티 뭐 범선 같은 류들 많잖아요. 걔네 정박시켜 놓으면 꽤 잘 어울리는 모습으로 되어 있고 물길까지 다 연결해 줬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연결돼서 이 사이로 나가 가지고 요 반대편으로 원래는 그 조그만한 배가 실제 닌자고 시티에선 나옵니다. 근데 여긴 또 워낙 작고 풀린 모양의 브릭까지 써줬기 때문에 이 안으로는 못 나오겠죠. 심함을 메꾸기 위한 요게 이제 풍선 같은 건데 요것도 이렇게 귀엽게 표현을 해줬고요. 묘사해 줄 수 있는 부분은 최대한 다 묘사를 해주긴 했어요. 조금 아쉬운 거는 이게 원래 동그랗게 큰 금색 브릭으로 원형 브릭으로 되어 있는데 그냥 일 곱하기 일 브릭 하나로 띨롱 되어 있는 건 조금 아쉽긴 하네요. 뭔가 좀 더 큼지막한 걸 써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. 이렇게 전체적인 모습은 두 개 연결했을 때 이런 모습이고요. 박스들이 좀 정신없는 것 같아서 좀 뺐습니다. 배경을 좀 단일화 시켰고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. 되게 귀엽죠? 그리고 이게 실제로도 이 난간을 받치려고 기둥 엄청 큰 거를 본품에서도 만들어 놨거든요. 그거를 똑같이 양쪽에 이렇게 두 개를 와-, 기둥을 만들어서 난간을 올린 것도 너무, 이게 뭐 실제 미피 사이즈는 아니지만 되게 입체적이고, 어, 볼거리가 많다는 생각을 들게 해줍니다. 안쪽도, 어, 실제로도 이렇게 뻥 뚫려 있거든요. 고개교 같은 거 위로 이, 이 뭐야 실외기 보이면서 안쪽으로 뻥 뚫려 있는 표현도 그대로 해줬어요. 반대쪽으로 꼽으면 뭐 안 될 건 아니지만 이렇게 툭 튀어나오는 느낌이 있죠. 그래서 뭔가 조금 안 어울리지만, 어, 전체적으로는 뭐, 어, 그냥 이런 식으로 억지스럽게 연결은 할 수 있다는 거. 이쪽에서 보면 확실히 어색하긴 하죠. 이렇게 꼽아놓으니까 안 어울리네요. 요게 이제 modular도 이런 마이크로 버전이 있었는데 초창기엔 인기가 많았다가 인기가 그냥 진짜 소리 소문 없이 식었거든요. 한때는 프리미엄이 좀 붙는 듯 하다가 쭉 빠졌는데 얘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인기를 끌 수 있을까? 왜냐면 닌자고 시티가 아무리 제가 좋아한다고 해도 일반적인 기준으로 봤을 때는 modular한테 밀리는 좀 마이너한 시리즈긴 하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다. 하지만 이렇게 이 편까지는 이쁘게 잘 나왔다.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짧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